자리 좀 추천받아요, 진짜. 만번한 칠오 백사십사. 오케이, 접수 완료. 요 자리. 이번엔 가리고 안 하고, 아, 상남자답게 그냥 딱 눌러야겠어. 육성 제물 먼저 가, 갈게요. 고대 마령의 적혈도 칠성. 가자. 십오 퍼센트. 삼, 이, 일, 핫! 나이스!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뜨면 안 되는데? 씨, 이게 뜨면 안 돼. 아, 팔성? 고대 마령의 적혈도 칠성. 아, 오천칠백? 어차피 없었던 아이템이야, 이건. 팔성. 도전. 아, 느낌이 부식이긴 한데 성공률이 더 높네. 육에서 칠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칠에서 팔이 이십 퍼센트야? 아, 좌삼삼 우삼삼 이딴 거 안 해, 진짜. 그거 할 때마다 꽝 됐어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삼, 이, 일, 샷! 떠라! 나이스! 오, 씨.